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어, 마늘 심을 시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늘밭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밭에 나왔는데 풀들이 좀 나와, 많이 나와 있네요. 어, 지금 마늘밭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이 에, 토양살충제입니다. 토양살충제. 에, 토양살충제는 에, 뭐 고자리파리, 고자리파리를 방제를 하는 게 굉장히 주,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뭐 토지탄이나 심마니, 어, 이게 좀 가져왔습니다. 심마니하고 어, 또 흑색썩음 균핵병 예방하기 위한 흑균탄, 어, 흑균탄을 가지고 왔어요. 어, 그리고 어, 비료, 퇴비, 어, 비료죠. 땅 어, 마늘 전용 비료, 마늘 전용 비료를 가져왔는데요. 어, 심마니가 마늘의 고자리파리, 예, 파종전 토양 혼화 처리, 그러니까 로타리 치기 전에 예, 요거를 넣는데, 예, 심마니 요거 한 봉에, 예, 한 봉에 삼 킬로그램짜리인데 어, 평균 백, 백 평에 하나를 뿌립니다. 그러니까 육백 평인데 요거 한, 예, 그늘 쪽으로는 심지 않고 한 오백 평 예방을 하고, 어, 여덟 개를 뿌리려고, 한 박스 여덟 개를 뿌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어, 그리고 흑균탄도 마찬가지로 백 평에 하나 정도 뿌리면 됩니다. 어, 마늘 양파 전용 비료죠. 어, 요거를, 예, 땅신골도 마늘 양파 전용 비료 유황 함유, 어, 이거를, 음, 백 평당 하나씩, 예, 뿌려 보겠습니다. 어, 이 밭에는 어, 퇴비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너무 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퇴비가, 예, 퇴비가 많이 들어가면은, 예, 고자리 파리가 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자리 파리 약을 심마니를 좀, 어, 조금 많이 뿌리는, 뿌리게 되겠습니다. 마늘 심을 준비, 예, 비료, 비료와, 어, 토양 살충제와, 어, 흑색썩음 균핵병 예방약을 뿌립니다.
밭에 퇴비를 많이 하면은 풀들이 많이 자라나는데 그 중에서 이, 이 냉이를 좀 보세요. 냉이 아주 싱싱하게 자라나죠. 퇴비가 많으니까 냉이가 그냥 냉이 밭을 이뤘네요. 이거 다 로타리 쳐버릴 것입니다. 옛날 같으면 이거 다 냉이인데 다 이렇게 캐퍼 먹었을 것, 것인데 <laughs> 요즘은 그렇지가 않네요. 냉이입니다. 냉이. 야, 냉이 무진장 많이 나와있네. 아, 마늘밭 로타리 치기 전에 에, 지금 비료와 살충제를 뿌리려고 했는데, 예, 마늘밭에 냉이가 무진장 많이 나 있어요. 냉이가 싱싱하게 아주 부정잎 하나도 없이 냉이가 굉장히 많이 나 있네요. 흑색썩음 균핵병, 아, 그 방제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뿌리겠습니다. 예, 모든 작물이 그렇듯이 마늘도 어, 그 뿌려야 될 그러한 그 병충해 방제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고자리파리 같습니다. 고자리파리는 이 토양 속에 그 이 그 꿈틀거리는 벌레인데, 요게 이제 자라면은 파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호박 같은 데다 이렇게 그 찔러서 알을 낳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마늘에 고자리 파리가 끼기 시작하면은 어, 마늘을 그냥 뚫어버려요. 마늘을 다 그 파먹어요, 고자리 파리가. 그래서 마늘이 썩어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 퇴비가 많으면은, 퇴비가 많은 밭에는 이 고자리 파리가 유난히 많아요. 그래서 어, 그 토양 살충제를 백 평에 하나씩 뿌리는데, 예, 백 평에 하나 가지고도 부족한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백 평에 하나 반 정도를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밭도 굉장히 들어가야 될 게 이 많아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비, 예, 퇴비 뿌려야 되죠. 비료 뿌려야 되죠. 예, 토양 살충제 뿌려야죠. 뭐 흑균탄, 흑백썩음 균핵병 뿌려야죠. 또 마늘에 좋다는 영양제도 예, 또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 다 뿌리려고 그러다 보면은 정말 너무너무 어, 벅차요. 예. 또 이게 그거만 들어가나요? 비닐 들어가야지, 인건비 들어가야지. 아이고, 그냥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정도. 어, 무엇보다도 마늘밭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은 마늘 씨값입니다. 씨. 마늘이 이거 씨가 보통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한쪽을 하나 심으면 그게 이제 여섯 개 육쪽 마늘이 되는 건데, 이 씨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늘이 가격이 비, 비싸고 어, 부가가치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도 심지를 못하게 있는 거예요. 씨가 음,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주화 재배를 많이 하죠. 주화 재배를 하고, 그 다음에 주화를 에, 일 년 재배하면은 도화가 되죠. 통마늘, 통마늘이 되고, 또 통마늘을 다시 심으면은 아, 네 쪽에서 이제 여섯 쪽까지 좀 작은 마늘이 탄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삼 년째죠. 삼 년째 다시 심으면은 완전한 육쪽 마늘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올해도 주화를 굉장히 한 백 킬로그램 정도를 지금 확보하고 있어요. 어, 주화를 백 킬로그램 정도 확보하고 있고, 도화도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씨, 씨값을 아끼기 위해서 저는 어, 주화와 어, 도화를 확보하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마늘을 한 이천여 평, 이천여 평 그 씨, 씨 걱정 안 하고, 씨 걱정 안 하고, 어, 심게 됩니다. 지금 또 이제 그 다음에 많이 들어가는 게, 에, 많이 들어가는 게, 에, 인건비.
어, 인건비가 마늘 한 이천여 평을 심으려고 하면은 어, 한 이십 명 정도, 이십 명 정도가 하루 종일 심어야 될 거예요. 그것도 음, 미리 바, 마늘밭을 다 어, 비누로를 씌워 놓은 상태까지 만들어 놨을 경우에 한 이십 명 들어가지, 그 준비까지 하는 과정 하면 어, 뭐 한 삼십 명 정도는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럼 삼십 명이면 어, 요즘 남자 인건비는 십오만 원, 여자는 십삼만 원이거든요. 어, 태국 그 애들은 십이만 원, 십일만 원에도 사람을 얻을 수가 있는데 한 이 주 전에 예약을 해야 돼. 이 주 전에. 그러니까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냥. 예, 그래서 이런 한 이천여 평 심으려면은 인건비에서도 벌써 한, 한 사오백 그냥 깨지게 됩니다. 마늘 씨, 씨값, 마늘 씨값이 한 이천여 평 심으려면은 한 육, 한 오백에서, 오백에서 한 칠백만 원까지 어, 들지 않을까. 아, 그렇게 그 예상이 되고, 뭐, 비료, 퇴비, 뭐, 토양 살충제, 뭐, 비닐로, 이런 것까지 다 하면은 한 돈 천만 원 이상 들어가야 되, 되겠네요. 이렇게 그 들어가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늘을 많이 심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세 시간에, 세 시간에 걸쳐서 어, 마늘밭에 마늘 양파 전용 비료하고 어, 땅신 골든에 이게 어디 에, 신만이 그, 그 고자리 파리약, 그 다음에 흑, 흑백 썩음 균핵병에 예방을 하기 위한 흑균탄을 에, 뿌렸습니다. 아, 굉장히 힘이 듭니다. 예, 토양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뿌렸는데, 아, 지금 아, 로타리를 치기 전에 모습입니다. 밭의 모습인데, 아, 요거를 오늘 한번 이 단위로 갈아 놓고 내일 마늘 심기 전에 에, 한번 다시 곱게 로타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마늘을 심기 전에 밑거름, 밑거름으로 비료 뿌리고, 이제 퇴비는 미-, 사전에 많이 뿌려놨어요. 퇴비는 사전에 많이 뿌려놨고, 그래도 또 퇴비가 많이 들어갔다고 해도 비료를 안 뿌릴 수가 없거든요. 비료 뿌리고, 토양 살충제 뿌리고, 살균제 뿌리고, 아, 이제 마늘을 심기, 예, 심을 준비가 구십 퍼센트는 돼 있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치고, 비닐을 씌우지 않은 상태에서 신화정공의 마늘 심는 기계로 마늘을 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그는 둘이서 둘이서 하루에 한 이천여 평을 심을 수 있는 그러한 기계, 기계거든요. 예, 오늘까지는 마늘 심을 밭 만드는 장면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